안녕하세요. 대법무관입니다. 2023년 제12회 변호사시험 형사법 선택형 기출문제 풀이입니다. 문5 배임수증죄에 관한 설명. 자, 역시 실전에서처럼 풀겠습니다. 배임 수재자가 증재자부터 부정을 청탁받은 재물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가 반환하였더라도 그 재물에 대한 몰수나 추징은 수재자를 대상으로 해야 된다. 자, 틀린 설명이죠? 정답 1번이에요. 옳지 않은 설명이니까 이제 1번. 실전에서 1번 체크하시고 바로 문 6번 넘어가시면 됩니다. 뇌물죄, 이게 너무 당연한 건데요. 왜 당연한지 설명드릴게요. 너무 당연히 틀린 거예요. 그 뇌물죄랑 배임수증죄 공통점과 차이점 잘 아시나요? 뇌물죄 그리고 배임수증죄. 배임수재 플러스 증재 해가지고 배임수증이라고 합니다. 아, 뇌물은 공무원이 직무 관련해서 돈 받는 걸 처벌하는 규정이고, 배임수증죄는 민간에서 사무처리자가 돈 받는 걸 처벌하는 규정입니다. 임무에 반해서. 즉 공무원이냐 민간의 사무처리자, 이게 차이고요. 구조는 비슷해요. 돈 받는 사람도 처벌하고 돈 준 사람도 처벌합니다. 돈 받는 사람을 뇌물죄에서는 수뢰자라고 하고요. 배임수증죄에서는 수재자라고 합니다. 재물의 재자예요. 뇌물의 뇌고요. 그리고 돈 준 사람을 뇌물죄에서는 증뢰자라고 하고, 그리고 배임수증죄에서는 증재자라고 부릅니다. 수뢰자, 증재자, 수재자, 수뢰자, 증뢰자, 수재자, 증재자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이렇게 구조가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배임수증죄는 말씀드린 것처럼 사적 뇌물죄, 사적 뇌물을 처벌하는 조항이라고도 부릅니다. 그 대표적인 공통점이 바로 몰수 추징에 관해서예요. 일단 뇌물죄랑 배임수증죄 모두 몰수 추징에 관해서 필수적 몰수 추징입니다. 원래 형법상 몰수 추징은 임의적이잖아요. 형법 조문 몰수 추징이 이제 48조 총칙에 있는데 몰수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몰수할 수 있고 몰수할 수 없을 때 이제 추징한다고 돼 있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몰수가 임의적이기 때문에 그 가름에서 하는 추징도 같이 임의적인 걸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형법 총칙상 몰수는 임의적 몰수 추징이에요. 그런데 가끔 개별적인 범죄 중에서 반드시 몰수하도록 해야 되는 것들을 이제 법률을 만든 사람이 정했거든요. 대표적으로 이제 그 뇌물죄입니다. 형법 129조가 뇌물죄인데, 뇌물죄가 조항 쭉 보시면 134조에서 뇌물은 몰수한다. 몰수할 수 없으면 추징한다 됐죠? 몰수한다 이렇게 됐죠. 아까는 형법 48조에서 할 수 있다 돼 있는데 여기는 한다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필수적 몰수 추징입니다. 그리고 배임 그 사적 뇌물죄인 배임 수증재, 이제 수뢰는 받을 수고 증은 이제 주는 거죠. 수재, 증재 합쳐서 수증재라고 합니다. 배임 수증재죄가 되는 거죠. 이 배임 수증죄에서 역시 재물은 몰수한다 돼 있습니다. 안 되면 추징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배임 수증죄에서의 재물 역시 필수적으로 몰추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몰수 추징할 때도, 자, 몰수를 누구한테 하냐를 말씀드릴게요. 몰수를 누구한테 하냐? 뇌물죄에서 수뢰자가 받을 수예요. 그 뇌물 받는 사람입니다. 그 정도는 여러분들이 한자 교육을 안 받았다고 하더라도 받는 게 수고 주는 게 증인 건 아시죠? 자, 수뢰자가 만약에 뇌물을 받고 그대로 갖고 있다. 그러면 누구한테 몰수해요? 누구로부터 몰수해요? 수뢰자로부터 몰수하죠. 그러니까 재물 갖고 있는 애니까, 뇌물을 갖고 있는 애니까 똑같습니다. 배임 수증죄에서도 수재자가 물건을, 재물을 받고 그대로 갖고 있다. 그럼 수재자로부터 몰수하는 거예요.
뇌물죄에서 만약에 수뢰자가 뇌물을 받고 이걸 막 소비해버렸다. 소비 탕진해버렸다. 그러면 수뢰자로부터 추징하죠. 그러니까 원물을 갖고 있으면 몰수를 하는데 얘가 다 탕진해버렸으면 몰수할 수 없으니까 추징을 합니다. 수뢰자로부터 몰수해야 되는데 몰수가 불가능하니까 수뢰자로부터 추징을 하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배임수증죄에서도 수제자가 재물을 받고 소비하고 탕진해버렸다? 그럼 수제자로부터 추징합니다. 뇌물죄에서 수뢰자가 뇌물을 받고 있다가 증뢰자한테 반환했다. 그대로 반환해서 증뢰자가 반환 걸 갖고 있다. 그러면 준 사람 증뢰자로부터 몰수하죠. 왜냐면 몰수를 해야 되니까. 몰수할 수 있으면 추징이 아니라 몰수해야 되죠. 증뢰자가 그 뇌물 줬던 사람이 물건 지금 다시 갖고 있으니까 증뢰자로부터 몰수하는 겁니다. 이거 추징할 게 아니죠. 똑같습니다. 배임수증죄에서도 수재자가 재물 받고 있다가 증재자한테 다시 반환했다. 물건 그대로 반환했으면 증재자로부터 몰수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뇌물죄에서 수뢰자가 뇌물 받고 있다가 증뢰자한테 그대로 반환했는데 증뢰자가 이 받아받은 것을 소비 탕진해버렸다? 그러면 이 원래 줬던 증뢰자로부터 추징하죠? 똑같습니다. 배임수증죄에서도 수재자가 재물을 받았다가 증재자한테 그대로 반환했는데 이 증재자가 소비 탕진해버렸다? 그럼 증재자로부터 추징합니다. 자, 이해되시죠? 어쨌거나 1번은 증재자 그대로 반환했다면 이 증재자로부터 몰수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재자한테 몰수 추징한다는 설명은 틀렸습니다. 1번 틀린 설명. 다음 동그라미 2번. 타인의 업무를 처리하는 자에게 공여한 금품의 부정대가, 청탁 대가와 그 외의 사례에서의 성질이 불가분적으로 결합돼 있다. 그러면 그 전부가 불가분적인 청탁 대가로 성질을 갖는 거 보아야 된다. 자, 맞습니다. 이게 불가분적으로 결합된 경우는 전체가 부정청탁의 대가성을 갖기 때문에 증재 액수를 그 전액으로 봐요. 판례입니다. 판례 표현입니다. 물론 이 표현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는 사실 실무와 학계에서 굉장히 논의가 있어요. 굉장히 분석을 깊게 한 보고서가 있는데 논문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뭐 유추해석이니 뭐 그 죄형 법정주의 이런 논점을 가지고 가면서 판례의 진의는 뭐다 뭐 이렇게 설명하는 이제 논문들이 많은데 여러분들이 뭐 이제 수험 단계에서 그까지 보실 필요는 없고 이 판례 표현이에요. 이게 이제 불가분적으로 전체가 부정청탁 대가로 성질을 갖는 것을 본다는 게 이제 판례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표현은 뭐 워낙 유명한 표현이고 다 아시겠죠? 뭐 모르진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시험장에 있는 수험생들은. 자, 다음 동그라미 3번. 배임수재죄는 사무처리자가 부정청탁을 받고 재물 또는 이익을 취득한 경우는 물론 그 사무처리자가 직접 취득한 경우는 물론 제3자로 하여금 취득하게 한 때도 성립한다? 맞습니다. 아까 제가 첫머리에 배임수증죄는 사적 뇌물죄라고도 부를 정도로 뇌물죄랑 유사점이 많기 때문에 뇌물죄와 비교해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뇌물죄에서 공무원 자신이 뇌물을 받으면 처벌합니다. 형법 129조 1항 공무원이 뇌물 받으면 뭐 처벌한다 돼 있죠. 그리고 공무원 자신이 아니라 제3자 제3자로 하여금, 공무원이 제3자로 하여금 뇌물 받게 한때 역시 처벌합니다. 형법 130조. 129조 1항처럼 직접 자기가 받는 것을 뇌물수수죄라고 하고요. 죄 이름이에요. 명칭. 공식적인 이름입니다. 그리고 공무원 자신이 아니라 공무원이 제3자로 하여금 뇌물 받도록 하는 것. 그것 역시 처벌합니다. 그것을 제3자 뇌물수수죄라고 불러요. 공무원이 직접 받는 거, 공무원이 제3자로 하여금 받게 하는 거. 마찬가지로 이게 뇌물죄에 관해서 이렇잖아요. 마찬가지로 배임수증죄에서 사무처리자, 타인의 사무처리자 자신이 받으면 처벌합니다. 그리고 사무처리자가 자신이 아니라 제3자로 하여금 재물을 받도록 해도 처벌합니다. 이게 배임수증죄 보시면 사무처리자가 재물을 취득하거나 아니면 제3자로 하여금 취득하게 한 때 모두 처벌합니다. 이 앞부분도 뒷부분도 자기가 직접 받는 거, 제3자가 받게 하는 거 모두 배임수재죄로 불러요. 그 죄명이 그걸로 공식적인 이름이 똑같아요. 참고로 뇌물죄의 경우는 이제 뇌물수수죄가 129조 1항, 제3자 뇌물수수죄가 이제 130조라고 해서 조문이 다르고 죄명도 다르긴 하지만 법정형은 징역형 모두 징역형 기준으로 모두 5년 이하로 똑같아요. 그러니까 제3자 뇌물수수죄랑 뇌물수수죄랑 모두 법정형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나 이거나예요. 한마디로. 피고 입장에서는 이걸로 인정되나 저걸로 인정되나 어차피 법정형이 똑같습니다. 배임수재죄 수증죄 같은 경우도 역시 직접 받은 거 그리고 제3자로 하여금 받게 한 거 모두 법정형이 똑같습니다. 5년 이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 벌금이죠. 그러니까 역시 배임수증죄에 있어서도 본인이 타인의 사무처리자 본인이 받든 아니면 제3자로 하여금 받게 하든 피고인 입장에서는 사실 이거나 저거나입니다. 자, 다음으로 동그라미 4번. 사무처리자가 계좌에서 예금을 인출할 수 있는 현금카드, 계좌에서 예금을 인출할 수 있는 현금카드를 받아서 언제든지 이걸 이용해서 인출할 수 있도록 했으면, 자, 예금된 돈 자체를 재물로 취득한 것을 보아야 한다? 맞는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형법은 재산죄 객체를 재물과 재산상 이익으로 양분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절도죄 같은 경우는 객체는 재물만 됩니다. 재물, 타인의 재물을 절취하는 자라고 돼 있죠. 재물이 아니라 이익을 훔친 사람 절대로 절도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또 예를 들면 컴사죄 보시면 이 컴사죄의 객체는 이익만 됩니다. 이익이 아니라 재물을 취득한 사람은 절대로 컴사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사기죄 같은 경우는 어떨까? 사기죄는 재물 또는 재산상 이익으로 돼 있죠? 재물 또는 이익이 객체입니다. 그래서 재물이든 이익이든 상관없어요. 그리고 배임수증죄 같은 경우도 재물이나 이익으로 돼 있습니다.
그럼 어떤 경우 재물이고 어떤 경우 이익인가? 예를 들어서 뭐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건 뭐 남이 들고 있던 황금을 그냥 뭐 가져왔다. 그럼 재물을 취득한 것이죠. 예를 들어서 소송에서 뭐 패소해서 항소한 상대방, 그러니까 소송에서 이제 상대방이 져서 이제 패소를 해서 이제 항소를 했는데 이 사람으로 하여금 항소를 취하게 만들었다. 그러면 재산상 이익은 나한테 생겼죠. 하지만 재물을 취득한 건 아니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바로 이익을 취득한 대표적인 경우입니다. 자, 문제는 ATM기에서 이제 현금카드 넣으면 현금이 쭉 인출되잖아요. 이렇게 예금을 꺼낼 수 있는 현금카드를 가져간 경우, 그럼 예금에 관한 권리를 취득한 건 맞잖아요. 내가 현금카드를 가져가서 이제 이렇게 예금된 돈을 막 인출할 수 있으니까 예금에 관한 권리를 취득한 건데, 그럼 예금한 돈 관련해서 이 예금된 돈 자체를 재물로 취득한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이익을 취득한 것인지가 문제됩니다. 자, 여기서 대법원은 예금된 돈 자체를 재물로 취득한 걸로 봅니다. 이익이 아니라 재물로 봐요. 그것도 예금된 돈 자체를 재물로 보고 예금된 돈 자체를 취득한 걸로 봅니다. 이게 약간 유추해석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논란 여지가 없는 건 아닙니다만 실무에서는 은행 예금 있잖아요. 현금이랑 똑같은 걸 봐요. 사실상 민법에서든 형법에서든 민사든 형사든 은행 예금은 현금이랑 똑같은 걸로 처리를 합니다. 재물을 그냥 취득한 걸로 봐요. 예를 들어서 계좌이체 해주잖아요. 계좌이체. 계좌이체 해준 경우에 재물 취득한 걸로 봐요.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계좌이체를 하면 그 보낸 사람의 예금 채권액이 줄어들고 받는 사람의 예금 채권 금액이 올라가서 그 물건을 받는 게 아니라 은행 예금 채권, 은행에 대한 예금 채권이 변화하는 거거든요. 그렇더라도 물건, 즉 재물을 받은 거랑 똑같이 처리합니다. 민사든 형사든. 여기에 대해서는 좀 논란이 있긴 있어요. 하지만 뭐 실무는 뭐 의문의 여지가 없습니다. 실무에서는 다 그렇게 해요. 어쨌든 4번 대법원 판례 표현입니다. 4번 맞는 설명. 다음 동그라미 5번. 공동의 사기 범행으로 공범자들끼리 수수한 돈을 이제 나눠 가진 행위. 그게 이제 공동정범들 사이의 범행에 취득한 돈이나 재산은 이게 내부적인 분배행위에 지나지 않는 것이라면 내부적으로 돈을 수수하는 행위 자체가 따로 어떤 죄를 구성한다고 볼 수 없다. 배임수증죄를 구성한다고 볼 수 없다. 자, 맞는 설명입니다. 공동으로 범행한 공동정범끼리 돈을 주고받은 거 배임수증죄가 안 됩니다. 그저 공동정범들 사이에 자기네들끼리 그냥 돈을 나눠 가진 것뿐이에요. 그 자체로 따로 범죄가 안 됩니다. 판례 한번 읽어볼까요? 공동의 사기 범행으로 인해서 얻은 그 돈을 공범자들끼리 수수한 행위 사후 분배행위에 지나지 않는 것이어서 따로 배임수증죄를 구성한다고 할 수 없다. 읽어보시죠. 자, 사적 뇌물이라고도 부르는 배임수증죄는 항상 뇌물죄랑 같이 생각하면 좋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외울 게 두 배로 되는 게 아니고요. 암기 부담이 반으로 줍니다. 비교 대조를 통한 학습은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뇌물죄 마찬가지입니다. 자, 뇌물죄. 공동으로 범행한 공동정범끼리 돈을 나눠가지고 주고받은 거 뇌물죄가 안 됩니다. 그저 공동정범 사이에 돈을 나눈 것뿐이에요. 그 자체로는 따로 범죄가 안 됩니다. 이것도 역시 판례 찾아보죠.
자, 관세포탈 공동정범 공무원이 다른 공범으로부터 금품을 받은 것이 뇌물수수가 되는가? 안 되죠? 그 자체로는 검증 안 돼요. 뇌물죄, 배임수증죄 마찬가지죠. 그렇죠? 이런 거는 우리나라 영화 중에 범죄와의 전쟁 요거를 한번 보시면 이게 어떤 상황인지 대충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뇌물죄와 사적 뇌물죄, 즉 배임수증죄를 함께 이해하면 좋다. 그러면 다음에 무엇이 출제되든 맞추면 됩니다. 자, 동그라미 1. 몰추는 뇌물죄 경우와 마찬가지입니다. 수뢰자가 들고 있으면 수뢰자로부터 몰추하고 증뢰자에게 반환했으면 증뢰자에게 몰추합니다. 증뢰자로부터 몰추합니다. 동그라미 2. 불가분적으로 결합되는 경우 전체가 수재에게 됩니다. 동그라미 3. 뇌물죄 경우에 그리고 뇌물수수죄와 제3자 뇌물수수죄가 있는 거랑 마찬가지로 수재자가 직접 받든 제3자로 하여금 취득하게 하든 모두 배임수재죄에 해당됩니다. 법정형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동그라미 4번. 현금 카드를 이용해서 준 경우에 이걸 예금을 인출할 수 있게 한 경우에 예금된 돈 자체를 재물로 취득한 걸로 봅니다. 판례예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5번. 자, 공동정범끼리 범행으로 취득한 돈을 분배하는 것 그 자체로 따로 죄가 안 됩니다. 뇌물죄든 배임수재죄든 안 됩니다. 자, 이상으로 형사법 문 5번 해설을 마칩니다. 다음에는 민사법 문 5번 해설하겠습니다.